네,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일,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충분히 일하다가 잠깐 짬내서 밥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오전 열한 시 정도 됐을 건데, 뭐 일하다가 참 먹는 느낌? 아침 겸 점심 식사하는 느낌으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말에 면을 좀 먹었더니 속이 많이 안 좋았는데, 아, 두부 김치인데 아주 제대로입니다. 와, 두부김치랑 밥이랑 쌀밥 먹으면서, 예, 속 좀 달래면 될 것 같습니다. 속이 많이 안 좋진 않았고 약간 그랬는데, 예, 지금은 조금 호전되고 있습니다. 어, 후라이 냄새. 후라이가 비 때문에 제대로 안 보이지만은 뭔가 들기름, 고소한 들기름 같은 냄새도 납니다. 예, 후라이 항상 예사롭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국을 먹을 건데 국에 국물이 조금 흐르고 있는데, 와, 살아 있습니다. 아주 국물 떨어지니까는 물을 이렇게 덮어놓고, 아, 둘 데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놔두고서는 강력합니다. 자, 홍합탕. 홍합탕에 부추 들어가 있는데 아주 깔끔하면서, 예, 먹어보나 마납니다. 이거는 저번에도 한번 먹어봤지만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홍합이 아주 실합니다. 어우, 비 때문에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햇빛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와, 홍합이 살이 아주 무르익었습니다. 얼른 먹고 또 오후 달려야 되기 때문에, 예, 빠르게 먹겠습니다. 아, 자, 뿌려주고, 자, 케첩, 과일 야채 케첩. 음, 음, 와, 아, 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음. 두부김치. 음. 이번 주는 날이 좀 푹하다고 기상예보를 봤는데 상대적으로 미세먼지가 또 많을 겁니다. 날이 또 따뜻하면 미세먼지가 많고 아주. 음. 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물량이 많지 않아서 약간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일하다가 아, 밥맛도 끝내주고. 아, 이거는 두부김치. <clears throat> 아, 음, 음. 주말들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또 간만에 집 근처 짜장면집 맛있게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딱 포장해와가지고 음, 아내랑 애기랑 해서 애기는 이제 탕수육 소스 없이 잘라서 고기만 주고 먹었는데 와, 아주 끝내줬습니다.
그 집이 일반 짜장면과는, 짜장면집과는 좀 다른 불맛도 살아있고 음식이 아주 맛있는데, 어, 밥 맛있다. 짜장, 간짜장 한, 한 그릇이랑 짬뽕. 와, 간짜장 불맛 살아있고 야채도 맛있고, 짬뽕은 국물 맛이 진짜 일품입니다. 그거는, 그거는 진짜 거의 돈 만 원 이상급의 맛인데 거의 뭐 절반 가격? 어. 하여튼 어제는 그래도 주말 분위기가 좀 나면서 맛있게 먹었고, 음. 이 밥이 살짝 진 느낌인데 아주 꿀떡꿀떡 잘 넘어갑니다, 이게. 음. 어. 한 숟갈 남은 거를, 두부김치 남은 거를 이제 밥 남은 거에다 넣고서는 비벼 먹겠습니다. 와, 아, 김치가 맛있어가지고. 음. 두부 웃겨서. 아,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했으니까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예, 화이팅 하면서, 예, 월요일 좀 화이팅 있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주 정도만 더 있으면은 명절이 오기도 하고, 예, 예, 또 일월 달도 벌써 말이 돼가고 있습니다. 응? 목 막히면은 홍합탕. 아, 아, 갑자기 뭐 <clears throat> 에피소드 하나 떠올랐는데, 예전에 코스코에서 예, 화이트 와인인데 뭐 값은 좀 저렴한데 좀 가성비 괜찮을 것 같아서 예, 화이트 와인 한 병 샀었는데, 토요일날 밤에 또 간만에 아내랑 한 잔 먹으려고 하는데 그 컵, 뚜껑 껍질 열어보니까는 나무, 그 코르크 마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집에 그 와인 오프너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유튜브 영상을 찾다가 그 한 번에 다 먹을 거면은 코르크 마개를 아예 젓가락 같은 걸로 밀어서 병에 빠뜨린 다음에 먹으라는 방법이 있고, 근데 그걸 해봤는데 워낙 꽉 껴있어서 잘 안 됩니다. 또 한, 또 한 가지 눈에 들어왔던 게, 못을 박은 다음에 그 코르크에 못을 박은 다음에 장도리, 그 망치 뒷부분 장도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뽑으라는 건데, 그걸로다가 해줍니다. 집에 긴 피스, 그 이렇게 못은 아니고 이렇게 피스로 된 거를 긴 게 집에 있는데, 그걸 박은 다음에 그냥 코르크가 딱딱하니까는 끝까지 안 들어가서 드라이버 갖다가 그거를 쭉쭉 넣은 다음에 장도리를 하니까는 한 두세 번 만에 땄습니다. 장도리를 딱 땄을 때 아주 짜릿했고, 예. 따는 과정이 또 재밌어가지고, 예. 갑자기 또 생각이 났습니다. 아. <clears throat> 술은 먹으면은 거의 많이 못 먹습니다. 피곤하기 때문에 한두 잔 먹으면은 그냥 바로 자러 갑니다. 저는 토요일날 이제 뭐 술을 먹게 되면 많이 안 먹고 그냥 한두 잔 정도 딱 먹고서는 자면은, 예, 좀 푹 잘 수도 있는 것 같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과하면은 안 좋은데, 예, 홍합탕까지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아, 배가 또 상당히 부릅니다. 슬슬 이제 또 소화시키면서, 예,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고 감, 관심 가져주셔서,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식사. 전화가 옵니다. 공칠공으로 가끔 광고 전화가 오는데 저는 절대 안 받습니다. 지금 금방 왔는데, 예. 어쨌든, 예. 식사들 잘 챙겨 드시면서 이번 한 주도, 예, 무사히, 예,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